네, 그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 결렬과 관련된 자유한국당의 입장과 그리고 어제 서초동 검찰청 앞에서 있었던 집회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입장을 브리핑 드리고 어제 저녁 서면으로 배포해 드렸던 내용을 언론사 요청으로 다시 한번 온마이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 결렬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 결렬, 북핵 폐기 없이는 노딜이 명답입니다. 스웨덴에서 열린 미북 비핵화 실무협상이 결국 결렬됐습니다. 지난 하노이 노딜에 이어 스톡홀름 노딜입니다. 이번 노딜의 시사점은 분명합니다. 대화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대화의 목적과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 지난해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 싱가포르 합의에 이르기까지 여러 선언과 합의가 있었습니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대화의 시간 동안 북한의 핵 폐기는 전혀 진전되지 않았고 오히려 핵능력이 더욱 고도화되었다는 정황이 포착되고 미사일 무력 도발은 계속됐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난 3년 동안 대북 정책의 성패를 이제 냉철하게 스스로 평가해 보아야 합니다. 중재자, 촉진자를 자처한 행보는 미국과 북한의 회담장에서 대한민국을 스스로 들러리로 만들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단거리 미사일을 두고 대한민국의 이해와 미국의 이해가 극명하게 갈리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북한의 행동 변화는 답보 상태인 채로 김정은의 몸값만 올려놓는 자충수를 두고 말았습니다. 북핵 폐기 이행 없이는 노딜이 명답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불행한 것은 북한의 완전한 핵 폐기를 이루지 못한 상태에서 섣부른 합의에 이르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 문재인 정부의 경제 대전환이 시급한 것처럼 북핵 위기 앞에서 대한민국 안보를 지키기 위한 문재인 정부의 안보 대전환이 시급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냉철하게 지난 3년간의 대북 정책을 놓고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실패를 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목전에 두고 현실 부정, 정신 승리가 아닌 실력과 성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제 대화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